아이씨, 굴렀는데. 출혈 안 먹어요. 죽음에 사는 자들이라서. 그래도 추가 데미지는 있잖아요. 강공격 경지 걸리네? 와! 아! 십사만 원이 날라갔나요? 에이, 설마 내 십사만 원이 날라갔겠어? 내 십사만 원이 날라갔겠어요? 진짜로? 나, 나는 정말 해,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. 나는 정말로 엘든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아닐까요? 묘지에 있으면 행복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? 해피에서요? <laughs> 자, 나이스! 나이스! 아! 아, 근데 얘 맞딜을 할 그게 아니다. 얘 맞딜을 할 그게 안, 되, 안 된다, 딜이. 에? 에? 뒤잡. 뒤잡. 그쵸? 뒤잡 호구죠? 어허! <laughs> 그 패턴. 뒤잡. 그냥 개 호구색이었네. 아! 아, 진짜! 잡기 제발! 아니, 풀피야. 아, 그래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건 왜 맞은 거지? 똑같이 했는데? 신기하네. 똑같이 피했는데 똑같이 맞아.
이리와. 시작. 저 놀라운 거 알았어요. 예, 앞잡 딜보다 카다비게가 딜 더 잘 나와요. <laughs> 와, 나이스. 카자비게가 딜 더 잘 나옴. 꺼져. <laughs> 아이 진짜 개허접이잖아. 아니 개허접임. 그냥 뒤잡 허접임. 와! <laughs> 그냥 허접임. 아니 아니 그냥 허접임. 아! <laughs> 탓! 그거야! <laughs> 아, 좋았다. 붉은 호박 메달리온. 힘들게 깼다고요? 처음엔 힘들었는데 이 새끼 뒤잡 호가, 뒤잡 호구인 거 안, 알게 된 이후로 좀 재밌게 했어요. <laughs> 힘들게 깨긴 했는데.